안녕하세요, 대성조경티비 장과장입니다. 오늘은 지금 저기 퇴계원, 퇴계원 현장에 도착하였습니다. 퇴계원 현장의 면이 한 육백여 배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지금 보이시는 면이 한 사백여 배 정도 면, 그리고 저 반대쪽 끝으로 지금 보이시는 저 지금 식생블록 밑에 구간, 밑에 구간에 이백여 배 정도 해서 총 한 육백여 배 정도 시공 면적인 것 같고요. 오늘 두 겹 설치할 겁니다. 코아네트 두 겹으로 설치해서 씨앗 발아율 높게 하고 허물어지지 않게끔 단단하게 고정해서 시공할 현장이고요. 점심 먹고 지금 바로 투입해 가지고 지금 진행할 거고요. 오늘도 안전하게 임하는 대성조경에 작업하기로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바람 불고 날씨는 좋은데 요즘에 너무 일 많이 해가지고 쉬는 날이 없어서 고되기는 합니다. 그래도 파이팅 해보고 오늘도 안전하게 시공하는 자세로 예쁘게 코아네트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구역 지금 일 번, 이 번으로 나눠져 있는 구간인데 지금 일 번 구간 한 사백 회 정도 면적 다 시공되는 모습 보입니다. 백 회배 정도만 더 시공하면은 일 번 구간 시공 완료, 코아 작업 완료되는 현장입니다. 지금 이 번 구간도 코아네트 한 육백여 배 정도 면적 나오는 것 같아요. 좀 앙카가 좀 안 박히는 구간도 중간중간 있어서 코아네트 철선으로 연결해서 벌어지지 않도록 지금 다 작업해 놓았고요. 상단부에는 앙카핀이 좀 단단하게 고정되어야 돼서 현장 측에서 긴 철근 갖다 주셔서 철근으로 고정해서 상단부 고정은 좀 더, 더 단단하게 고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이 구역도 거의 다 끝난 상태고요. 요 밑에 쪽에는 코아네트 그냥 이 미터짜리 하나로 한 백 미터 정도 지금 한 줄만 깔아서 시공하기로 합니다. 그 유기질 비료랑 펄프 듬뿍 넣어서 해종자 씨앗 많이 넣고 한 번에 발아 완전 완벽하게 올라올 수 있도록 파종 시공하겠습니다. 코아네트 일 단 설치하고 지금 씨드스프레이 일 회 살포하고 있는 중입니다. 일 회 살포하고 코아망 한 번 더 깐 후에 이 회 살포로 마무리하는 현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오늘도 지금 이 일차, 이 일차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이 단 한 일 겹 더 설치한 후에 한 번 더 파종해서 완벽한 발아율 낼 수 있도록 하는 현장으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다 두 겹 시공하는 시공 현장들이 계속해서 많아지고 있고요. 씨앗과 펄프만 사용했던 그 씨드스프레이 작업을 비료, 유기질 거름을 넣어서 파종하면 발아율이 훨씬 더 많이 좋아지기 때문에 그렇게 진행을 작업하는 현장이 계속해서 지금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습식 녹생토 하는 것보다 비용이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렇게 시공하는 현장이 지금 대성조경에서는 계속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발아율도 좋고 그 저렴한 가격에 시공할 수 있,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화이팅해서 해볼 거고요. 또 완벽한 발아율 내기 위해서 코아네트 일 단 더 시공한 후에 시드 작업 진행하기로 하겠습니다. 지금 오전에 와서 일 번 구역도 전부 다 이 단으로 지금 코아네트 설치한 모습 보여집니다. 요 위에다가 또 다시 동일한 시드 공법으로 유기질 거름이랑 양잔디, 호밀씨, 호밀씨가 겨울에도 막 자란다는 씨앗이라서 호밀씨까지 넣어서 지금 파종하도록 하겠습니다. 완벽한 발아율 내기 위해서 두 번 시공, 두 번 코아 깔기에 두 번 시드, 거름 시드, 그 씨앗 파종 시드까지 총 이 회씩 걸쳐서 시공하는 현장입니다. 이 번 구역 지금 시드 파종 시작했습니다. 아까 일 번 구간이었고 그 호안블록 옆에 이 번 구간에 지금 씨드스프레이 살포 시공되고 있는 현장 모습입니다. <clears throat> 고압 분수기로 지금 멀리서까지, 멀리서 한 삼십 미터 구간까지도 시드로 파종하고 있는 현장 모습 보여집니다. 그 흙 구간으로 보이는 데에는 다 지금 콘크리트 호안 블록이 싸져 있기 때문에 슬라이딩 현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위쪽으로는 부슬부슬한 흙이 조금씩 내려와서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다 이런 식으로 지금 블록이 전부 다 설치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것으로 지금 씨드스프레이 이 회 살포 완료입니다.